되겠습니다. 너는 생각했다, 라고 생각했다 라는 얘기죠. 자, whenever more than one person makes 되겠습니다. 쭉쭉 되겠습니다. More than one person. 자, more than, 그죠? 뭐 one person 이거 해석 이렇게 하십시오. 그냥 한 명 이상의 사람 이 makes a decision, 그죠? 결정을 한다. 자, 할 때마다, when이니까 뭐뭐 할 때마다 they draw on collective wisdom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 they는 요 그 more than one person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그들은 draw on 되겠습니다. 무엇을 이끌다 얘기죠. collective가 집단적인, wisdom 지혜를 이끈다. wise의 명사형이죠. 이끈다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한 명 이상의 사람이 이런 지혜로운 결정을 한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여러 명이 지혜로운 결정한다는 얘기죠. 내린다. 그죠? 자, whenever 되겠습니다. 항상 whenever 있으니까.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Surely, 확실히 이런 얘기죠. 분명히 이런 얘기죠. 분명히 a group of mind 되겠습니다. 집단의 mind, 어떤 그 생각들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생각들의 모임이 do better, do better, 더 잘합니다. than은 보다죠. 누구보다 잘할까요? Individual, 개인보다는 잘할 거다. 확실하게. 여기서 또 긍정해주고 있는 위의 내용을. 근데 unfortunately, 그러면 이제 좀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죠. 아, 근데 불행히도 that's not always the case 되겠습니다. 아, 항상 그런 건 아니라 되겠다. 해석 적어줄게. 그것이, 아니, 잠깐만. 항상 그런 건 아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 이런 뜻이야. 그런 얘기입니다. The wisdom of, 그러면은 그럴 때 말고 아닐 때에 대해서 얘기할 것 같아. 맞죠? 우리는 항상 그럴 때에 대해라고 생각하는데 아닐 때도 있다. 요거에 대해서 내용이 나오겠죠. 자, wisdom of crowd 되겠습니다. 대중이죠. 대중의 지혜라는 것은 partly, 부분적으로 자, relies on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의존하고 있어요. 의존하는데 어디에 의존하는 거냐면 팩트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사실이 도대체 무슨 사실이냐? 뭐라는 사실입니다. All judgment, 모든 판단이라는 것이 독립적이라는 겁니다. 그 사실에 의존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엔 만약에 사람들이 guess한다, 추측을 하는 거예요. 뭘 추측하는 거냐면 weight, 무게죠. 바로 소죠, 소. 소의 무게를 측정을 만약에 한다면, 그리고 put it on 되겠습니다. 그것을 어디 어디 위에 쓰는 거죠. 그죠? 그것을 쓴다는 얘기죠. A slip of paper, 종이 한 장에 쓴다면 여기서 it이 뭐냐면 이 무게예요. 무게예요. 누구의? 소의 무게가 되겠어요. 종이 위에 쓰는 거예요. 또는 평가한다는 얘기죠. 평가, 예측하는 거, 예측, 평가 하는 거죠. 자, 뭐를 평가 예측하는 거냐면 likelihood는 가능성이 되겠어요. 가능성. 뭐의 가능성이냐면 revolution, 혁명입니다. 혁명의 가능성. 어디에서? 파키스탄에서 일어나는 혁명의 가능성을 예측하는 것. 그리고 enter it into a website 되겠습니다. enter라는 것은 입력하는 겁니다.
그것을 웹사이트에 되겠습니다. 입력을 한다면 얘기죠. The average of their views is highly accurate 되겠습니다. 평균이죠. 그들의 저기 뭐죠? view, 이거 견해입니다. 여기서는 그들의 견해라는 것은 매우 되겠습니다. accurate, 정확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it은 뭘 말하는 거냐면, 여기 나오는 it은 뭘 말하는 거냐면, 자, 여기 나오는 it은 뭘 말하는 거냐면, 이 몸무게죠. 몸무게와 또 뭐냐면, 평균, 아니지, 가능성, 가능성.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해요. 그러나, 놀랍게도 만약에 those people, 자, those 그러한 사람들이 talk about 말하는 거죠. about 무엇에 대하여 말하는 거죠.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말을 한다는 얘기죠. In a group, 집단 속에서, 집단, 그룹 속에서 만약에 말을 한다면 이런 얘기죠. 그러면 answer, 답이죠. 어떤 답이냐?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줄 수 있어요. They come to 되겠습니다. 그들이죠. 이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come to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도달하는 거죠. 사람들이 도달하는 답이라는 것이, 이 답이라는 것이 아다. 이런 얘기입니다. Increasingly 점점 incorrect해지는 거죠. 이게 incorrect 틀렸다는 뜻이죠. 그래서 틀린. 점점 더 틀려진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More, 더 구체적으로. 자, 여기까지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겠어요? 소몸무게, 그 다음에 가능성. 그죠? 무슨 가능성이야, 이게? 혁명 가능성.
이걸 예측할 때 개별적으로 하는 거랑 집단적으로 할 때 이거는 correct 맞다, 얘는 틀리다. 보통 그렇대요. 개별적으로 하면은 참 맞은데 집단적으로 하면 틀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참 신기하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연구자들, 자, 연구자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found 발견했어요. 뭘 발견했냐면 effect of group polarization, 이걸 극단화라는 뜻인데 효과, 집단의 극단화 효과를 발견했어요. Whatever bias people may have as individuals gets multiplied. 끊어주시고요. When they discuss things as a group 되겠습니다. 자, 그럼 뭐냐면, 자, 무엇이든 간에 상관없이 편견이죠. 사람들이 may have 가지는 거죠. 가지는 편견이 무엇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되겠습니다. Individual gets multiplied 되겠습니다. Gets multiplied는 배가 되는 거죠. 그죠? 얘는 뭐 할 때. 이죠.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They discuss things 되겠습니다. 논의하는데, things, 상황 같은 것들에서 논의하는데, as a group, 뭐으로서 집단이 되겠어요. 집단으로서 이제 토론할 때는 얘기죠. 그죠? 집단으로 그들이 사람들이죠. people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집단으로서 토론할 때 편견이 무엇이든 간에 뭐죠? 이것은 배가가 된다는 얘기죠. 알겠어요?
됐어요? 사람들이 어떤 상황 같은 거나 물건 같은 것에 대해서 집단으로 논의할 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죠? 편견이라는 것은 배가가 된다는 얘기죠. 몇 배로 더 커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개인이 기우는 거죠. lean 기울다. slightly 약간 기우는 거죠. towards 무엇을 향하여 또는 뭐뭐 쪽으로 taking a risk 되겠습니다. 그 taking a risk는 위험을 감수하는 거야. 이걸 기울 때 집단은 leaps toward it 되겠습니다. 이 leaps는 돌진하는 거죠. 아이고. 돌진하게 되는 거죠. 향해서, toward 향해서, 그것을 향해서. 여기서 it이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면 바로 이 리스크를 얘기하는 거죠. 위험이죠. 이 leaps라는 말이 실질적으로 이 get, multiply 요랑 비슷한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냐면 편견. 편견이라는 것은 이 배가가 된다. 배가 된다. 자, 집단이죠. 집단으로 뭐야, 토의할 때, 논의할 때 편견이 배가 돼. 편견이 배가 되면은 뭐예요? 뭐야 이거? 그러면 지혜롭지 못하는 거죠. 뭐야? 틀린다. 이 얘기죠. 수고하셨습니다.